우리 채이 맘마, 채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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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잘했어. 소고기죽부터 줄게요. 소고기죽. 그치? 아이고, 여기 콧물이 나왔어. 채이야. 우리 채이 콧물이 나왔어요. 괜찮아? 채이 맘마. 아, 아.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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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채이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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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채이 이번엔 무 반찬이랑 같이 줄게요. 아, 아. 옳지, 잘 먹네. 예, 이번엔 버섯이에요. 버섯. 우리 채이 버섯. 괜찮아요? 이번엔 청경채입니다. 청경채. 뭐 먹는지도 보여드려야겠다. 이건 반찬, 이거는 밥입니다. 아, 옳지 잘 먹네. 채이가 좋아하는 소고기죽이에요. 이번엔 토마토를 살짝 올려서 줘볼게요. 토마토. 오, 토마토도 이제 잘 먹어요. 청경채. 옳지 잘 먹네. 아이고. 옳지. 아이고, 잘 먹네. 아.
아, 아이고 잘 먹어요. 우리 채이 너무 잘 먹는다. 채이야, 아이 그건 안 돼요. 턱받이는 냅두고. 옳지. 옳지, 잘 먹네. 아, 옳지. 맞아. 채이 물도 좀 먹어보자. 됐어, 놔주세요. 채이 놔주세요. <laughs> 채이 놔주세요. 아이고, 됐어, 됐어. 아, 옳지, 잘 먹네. 와, 쟤 이제 토마토 안 쉬어? 잘 먹는다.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 아, 어이구 잘 먹네. 제 이번엔 청경채 반찬. 옳지. 옳지. 이번엔 버섯이에요. 버섯. 아이고 너무 잘 먹어요. 아이고 너무 잘 먹어요. 너무 잘 먹어요. 옳지, 잘 먹네. 채이야, 먹고 하자. 먹고 놀자 우리. 아, 아직 입에 있어요? 아, 옳지, 잘 먹네. 채이야, 뭐 하고 있어요? 응? 뭐 하고 있어요? 네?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아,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어.
채이 청경채. 아. 아. 옳지. 채이야, 채이야. 채이 물 한번 먹을까요, 우리? 우리 물 한번 먹을까요? 물. 아유, 우리 애기 컵도 잘 써요. 우리 채이가 컵도 잘 써요. 아. 키키키. 아. 채이야, 채이야. 배불러요, 이제? 이제 배불러 가요? 그만 먹을까? 채이 그만 먹을까요? 이채이. 아. 채이 그만 먹고 싶으면은 밀어내. 알겠지? 아. 그만 먹을까? 채이? 채이 그만? 채이 끝? 그만 먹을까요, 이제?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채이 먹을 거야? 아. 아이고, 우리 애기. 그만 먹자, 이제. 채이 많이 먹었어. 마지막 한 입만 먹고 끝낼게요. 채이 마지막 한 입. 아. 끝! 다 먹었어요! 박수! 채이야! 박수! 잘했어. 물 먹고 끝. 물.
됐어? 좀 더 줘. 채이가 이렇게 잡아볼까? 채이 컵 잡아봐. 이렇게. 이렇게 채이가 컵을 잡아보세요. 옳지. 이렇게 드는 거야. 이렇게 들어서 먹는 거야. 응. 이렇게 잡는 거야. 채이 여기가 손잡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도와줄게. 이렇게 해야 돼. 됐어? 채이 끝이야? 다 먹었어요. 박수! 끝! 안 돼요. 이거는 혼나요. 끝!